안녕하세요, 장나라입니다. 안녕. <laughs> 지금 브이로그를 첫 촬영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소소하지만 행복한 저의 일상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친해지기 위해서 먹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자,
한번 인사하고 앉을게요.
안녕하세요.
그냥 주문 한번 해볼까요, 저희?
주문 뭘로 해야 되지?
뭐 좋아하세요?
즉석 떡볶이. 저 즉석 떡볶이 2인분만 주세요.
혹시 사리는 뭐 좋아하세요?
사리까지 먹어? <laughs>
<laughs> 좋아하시는 거 있으시면.
만두 추가해 주세요.
만두 좋아하세요?
어렸을 때 야끼만두 아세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한쪽 꼬다리에서 시작해서 반대쪽 꼬다리는 이렇게 뒀다 먹어요.
약간 아껴뒀다가 마지막에.
네. 네.
떡볶이 평소에 많이 드세요?
그냥 종종 먹어요. 좋아하기는 해요.
그러면은 음식은 평소에 뭐 좋아하세요?
음식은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네.
어떤 좋아하시는 <laughs> 종류 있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되게 많아요. 무슨 약간 양식류는 거의 다 좋아하고요. 특히 파스타 너무 좋아해서 오일이나 토마토나 베이스 안 따지고 1일 3파 가능.
음, 오. 아, 진짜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요?
너무 좋아해요.
그러면 직접 해 드시기도 해요?
저 음식 먹을만 하기는 해요. 엄마가 음식을 잘하세요.
오, 어,
그래서 집에 일단 처음에 요리 시작할 때 온갖 조미료랑 장류를 다 구비를 해요.
어,
그러면 엄마가 해줬던 음식 맛이 있으니까 다 때려 부어서라도 어떻게 간을 비슷하게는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모양새는 좀 안 좋거든요.
오, 어.
근데 먹을만.
저는 콩국수를 밖에서 못 먹거든요. 어머니가 진심으로 요리를 하셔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네,
저도 한식 밖에서 잘 안 먹게 되는 게 엄마 게 맛있으니까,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엄마가 태어나기를 개성에서 태어나시고 넘어오신 거거든요. 갓난아기 때.
어,
이북식 수제비가 있어요. 매콤하게 하는, 장을 넣고 하는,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요? 약간 장칼국수 느낌이에요.
비슷한 것 같은데 된장 맛이 조금 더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맛있어요.
그것도 해보셨어요, 직접?
아니요, 그건 아직 못 해봤어요. 그건 약간 제가 할 수 있는 <laughs> another level.
아니, 와.
우와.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잠시만요. 이거를 얘를 좀 구해야 돼.
아,
그럼 제 건 건질게요.
네.
<laughs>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laughs> 너무 욕망에 충실하죠, 얼굴이. 맛있겠다. 맛있네. 계란 계속 굴려줘. 계란 살짝.
오,
오케이, 들어가. 국물이 스며들 수 있도록 맛있게 먹고 싶어.
바르셨어요, 계란을.
그거 아세요? 순대에 꼭 단무지를 먹어야 돼요.
어, 왜요?
안 드셔보셨어요? 순대 단무지? 말도 안 돼. 순대 단무지예요. 완전 맛이 달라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 새우깡엔 우유예요. 흰우유. 아 진짜. 아 정말 진심. <laughs> 아니. 그 새우깡 씹으면은 10개 중에 3, 4개가 되게 기름진 것들이 있어요.
어, 맞아요.
그게 진짜 맛있잖아요. 그게 우유랑 만나면, 흰 우유랑 만나면 미쳐요. 그래서 우유 큰 컵 하나 놓고 먹으면 막 쑥쑥 들어가요. 버터와플 아세요?
네, 아주 맞아.
씹으면 이렇게 파작하고 깨지잖아요. 그거를 어금니에 세로로 세워서 씹으면 아 정말요. 식감이 너무 좋아요. 기분도 너무 좋고 진짜요.
제가 내일 먹어볼게요.
한 번만 정말. 아 죄송한데 거울 한 번만 볼 수 있을까요? 얼굴에 머리카락이 하나 붙어있는 것 같은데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아니 높은 확률로 우리 집 고양이가 하나 따라왔을 수도 있어.
아, 네.
고양이 키우면 약간 따라와요.
그래서 검은 옷 못 입고 그러세요?
차라리 검은 옷이 나아요. 눈에 보이니까 떼잖아.
아, <laughs> 흰 옷이면 아예 있는, <laughs> 있는지도 몰라서.
그건 위장이거든요. 아니 아니. 애써 모르는 척하는. 눈에 잘 안 보이니까.
그 돌돌이 들고 다니시던데.
네, 맞아요. 언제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몰라서. 세 마리인데, 그리고 저희 애들이 다 지금 막내가 한 10살 가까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로는 라인업이 <laughs> 약간 묘르신 라인업이란 말이에요.
아, 묘르시.
하나가 한 13, 4 됐고 하나는 20이 넘었고, 그러니까 진짜 하루 종일 약 챙겨 먹이고 영양제 먹이고 이제 뒤치닥 하다 보면은 하루가 쑥.
음.
가고
그러면 쉴 때는 보통 뭐 하세요?
가만히 있어요.
<laughs>
쉬는 거라는 것 자체의 의미가 이렇게 집이에요. 약간 집을 떠나면 안 쉰다.
음,
약간 그 왜 큰맘 먹고 한번 나가면 나갈 때까지는 힘들거든요. 나가면 또 기분 좋다요. 막 안녕! 막 먹고 사진 찍고 그 집에 가면은 <laughs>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충전을 할 시간이 필요해요.
쇼핑을 그러면 오프라인으로는 안 하세요?
온라인 90%, <laughs> 오프라인 10%. 쇼핑도 그렇게 <laughs> 장시간 하기에는 좀 힘들어서 대체로 온라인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옷도 온라인으로 사세요?
네. 거진 90% 이상? 근데 제가 또 약간 결정을 잘 못해요.
아,
뭐 하나 사려면은 진짜 막 몇백 개씩 막 본단 말이에요. 하도 보니까 이제는 이렇게 보면은 재질이 살짝 보여요.
오,
그래서 거기에 써놓으신, 말씀하신 재질이랑 약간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잘 보여서. 그리고 정확하게 보려면 후기가 많은 걸 찾아보면 좋아요. 왜냐면은 약간 포토샵이 있을 수도 있고 조명빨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근데 후기에 올라오는 거는 이제 사신 분들이 그냥 툭툭 찍으시는 거기 때문에 되게
예,
사실
사실적으로 나와.
어, 진짜 온라인 쇼핑에
진짜 노하우가 많으시네요.
노하우는 많은 것 같은데 그 노하우가 생기기까지 너무 <laughs> 많은 피를 흘리고.
네, 집에 택배 일주일에 몇 개 오세요?
응?
택배가 몇 개 오세요?
뭐 일단 변명을 하자면 생필품도 사고 있기 때문에 적게 올 때는 10개 안짝인 것 같고
그쵸, 그쵸. 적게요.
거기까지.
그럼 막 주변 분들 물어보세요? 그런 거. 쇼핑할 때 너무 잘 아시니까.
근데 제 주변 분들은 그렇게 저처럼 사질 않으시는 것 같아요.
어,
간혹 뭐 화장품이나 유산균 많이 물어보시고.
오,
주변에서 동안 이야기 진짜 많이 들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 진짜 너무 똑같으시니까 자꾸 묻게 되는 거죠.
아니에요.
어떻게 관리를 하시는지, 비법이 뭔지.
아,
예전에 그 고백부부라는 드라마 촬영할 때 제가 생활에 찌들어 있는 주부로 나올 때 있었거든요. 그때 제일 먼저 그렸던 게 약간 기미예요.
어,
근데 약간 이렇게 잡티를 그리니까 에이지가 확실히 좀 많이 올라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깨끗하게 피부를 관리하는 게 동안 피부처럼 보이지 않을까.
제가 피부가 되게 얇아요. 약간 화장 안 하면은 핏줄이 살짝 보일 정도로 피부가 엄청 얇아서 레이저 시술 같은 거를 이렇게 막 많이 받거나 그러긴 조금 어렵거든요.
오, 오,
그래서 좀 홈케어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피부과도 가지만. 그리고 이걸 홈케어로 해줘야 피부과 갔을 때 좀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쓰는 건데 선크림을 되게 열심히 바르고요. 이렇게 앰플이랑 같이 발라요. 이제 선크림을 메이크업할 때 바르고 나오시면은 야외는 안 챙겨갖고 나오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한 번 발라서 쭉 가는 게 아니라 한 3시간에 한 번씩은 덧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꼭. 안 그러면 자외선 차단 효과가 떨어지니까 요거를 이렇게 발라볼게요. 메이크업을 한 위에 바르는 거는 이제 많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펼쳐서 문대서 이렇게 쳐주면 덧바를 수 있어요.
오, 아, 몰랐어.
그러고 화장이 약간 뜬다 싶으면 이제 퍼프로 살살살살 두드리면 돼요. 기미 잡티가 없이 이렇게 깨끗한 피부가 조금 더 훨씬 어려 보이잖아요. 그래서 선크림을 반드시 3시간에 한 번씩 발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몰랐는데 그걸 느꼈어요. 조명이 엄청 타는구나. 햇볕도 햇볕인데 조명이 진짜 많이 타더라고요. 왜 그 감독님의 약간 시그니처 조명이 있었어요. 뒤에 달처럼 이만한 조명, 동그란 조명을 뒤에다 항상 놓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선크림을 얼굴에도 꼼꼼히 바르고 목에도 꼼꼼히 발랐는데 내가 거기까지 생각 못했네. 귀는?
어,
그래서 귀 뒤에 껍데기가 벗겨지더라고요. 이렇게 여기가 타서.
그럼 이제는 귀까지 꼭 챙겨주는 아,
예. 얼굴뿐만이 아니라 목, 귀, <laughs> 손등, 그리고 팔 이런 데 몸에도 너무 중요해요.
뭐.
피부는 떡볶이, 밀가루 이런 거 진짜 안 드실 것 같아요.
갑자기 공격이 들어왔어.
좀 의외였어요. 사실 파스타도 좋아하시고.
파스타는 좋은 밀가루래요. <laughs> 막 이래.
맞아요. 그 듀럼밀.
듀럼밀? 그건 좋다고 하더라고요. 막 이러고.
족발 끊었을 때 떡볶이 많이.
맞아.
근데 잘 못 드시지 않았어요? 거의 안 드시고 다른 분들만 <laughs> 드시던데.
먹긴 먹었어요. 근데 거기 가면 항상 무슨 말을 되게 많이 하던가 아니면 고뇌에 쌓여 있던가 그래서
아, 보내, 보내.
맞아. 꼭 소주 한 잔 옆에 있잖아요.
응.
왜 보통 술을 마신다 하면은 왜 가는 가게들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떡볶이 김밥을 하셔서 되게 신기했어요.
맞아요.
근데 감독님이 떡볶이 되게 좋아하신대요. 그래가지고 우리 감독님이 되게 소녀 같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작년에 연기대상 받으셨잖아요. 근데 그 수상소감 지금 쇼츠 한 500만 나온 거 아세요?
아, 진짜요?
네.
그렇게 많이 보셨다고요?
네네.
아, 너무 고마운 일이죠. 근데 사실 어렸을 때는 그냥 내가 약간 포인트가 나였으면은 이게 하면 할수록 점점 시야가 넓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 일을 하는 게 내 꿈을 이루는 거였다가 보면은 조금 지나 보니까 여러 사람의 꿈이 집합체였고, 그 다음에 보니까 아, 여러 사람의 돈도 무진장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모든 분들이 봐주시는 분들이 다 본인의 시간을 써서 이제 봐주시는 거잖아요. 개중에는 뭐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봐주시는 거고, 사실 이런 감사함 때문에 제가 뭐 20년이 넘게 일을 할 수 있었고, 뭐 시집도 가고, 뭐 부모님도 잘 모시고 이걸 다 할 수 있었던 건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냥 너무 당연하게 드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캐릭터가 비슷하게들 많이 이렇게 받으신다고들 하잖아요. 한번 첫사랑 연기하면 첫사랑 연기하면.
아, 근데 그게 그때 했던 작품이 되게 큰 영향을 끼치기는 해요.
그 동안 얘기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럼 그 이미지 때문에 부담됐던 적 없으세요?
사실은 아주 오래 힘들었어요. 들어오는 작품이 너무 거기서 거긴 거예요. 항상 기준은 그거였어요. 요번에 한 거에서 조금만 더 다른 역할 없을까?가 찾는 기준이었어요. 왜냐면 큰 변화를 이루기에는 너무 친근한 외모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조금씩 든 거예요. 긴 시간 동안.
되게 고민 많으셨구나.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가는 것이 맞는 것인지. 사실 지금도 이제 이 후에 어떻게 갈지 모르겠어요. 기대 심리가 있다요, 사람들이. 뭐냐면은 엄청 착할 거다.
어, 어, 맞아요.
응, 화 안 낼 거다. 약간 이런 기대 심리가 있어. 그게 좀 힘들어요, 일할 때는. 정당하게 이런 불만이 있었어, 이렇게 한 건데 뭐 약간 생긴 거랑 이미지랑 다르게 그래버리면은 약간 좀 곤란하죠.
그쵸, 그쵸.
일과 일상의 온오프가 잘 되는 편이라고 어떻게 하시는 편이에요?
자연스럽게 약간 습득된 것 같기도 한데 연기할 때는 컷과 함께 일단 끝내요. 이렇게 툭 떨어뜨려 놔야지 그게 구분이 안 되면 생활하기가 사실 힘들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집에 안 좋은 일이 있어, 우환이 있어. 그러면 연기를 못 해요.
음,
집중이 안 돼요, 여기. 그래서 예전에 김미경 쌤이랑 연기하다가 미경 쌤이 한 1시간을 저를 기다려주신 적이 있어요. 제가 그 전에 막 제 힘든 얘기 잠깐 미경 쌤한테 했는데 별 얘기도 안 했어요. 그냥 힘들다 얘기하고 딱 돌아섰는데 마음속에서 뭔가 끝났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가 끝나버린 거예요. 연기하기도 전에. 그래서 아, 이게 내 감정은 최대한 배제하는 게 연기하는 게 내 서로 도움이 되겠구나. 내 생활에도 도움이 되고 연기에도 도움이 되고.
근데 운동하시기 전에 식사 괜찮으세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좀 시간이 있긴 뜨긴 하는데.
운동을 많이 할까요? <laughs>
근데 왜 복싱을 선택하셨어요?
멋있을 것 같아서. 패션 운동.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좀 특기가 너무 없어서 특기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리고 해보니까 뇌에 너무 좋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트를 잡아주시잖아요, 관장님이. 이게 약간 1000기 들어 100기 들어의
아, 이거
진짜 확장판 업그레이드판이에요, 진짜.
아, 진짜요?
저 왼손으로는 원래 콜라도 못 닦거든요. 완전 오른손잡이라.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앞손으로 왼손을 내놓으라고 그랬는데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니, 이 손이 내 눈에 있는 게 이상해. 어색해. 얘가 나와 있는 게 왜 그런 거 아세요? 이렇게 폼 잡았는데 아니, 여기가 다 부끄러워.
이게 여기 왜 있지?
여기가 다 부끄러운 거야.
오, 오, 오,
근데 왼손을 전부 다 잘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몸도 너무 좋지만 뇌에 정말 좋겠는데? 그래가지고 약간 노년층까지 해야겠다 생각한 게 <laughs>
오, 오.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거기다 떡볶이를 먹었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또 운동을 하러, 운동을 좋아한다기보다는 복싱을 참 좋아해요. 그래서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역시 평소에 운동량이 더 어마어마하시기 때문에요. 오늘 딱.
We've been together for a long, long time. Time goes by so fast. Baby, it ain't been long enough to forget how it began. When I saw you walking down my street.